오늘은 우리 잠언 이십사 장 일 절로 삼십사 절까지 있는 말씀 보시겠습니다. 잠언 이십사 장, 구약성경 구백삼십팔 쪽에 있습니다. 잠언 이십사 장의 말씀, 우리 오늘도 드라마 성경으로 함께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 장.
너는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며 그와 함께 있으려고 하지도 말지어다. 그들의 마음은 강포를 품고 그들의 입술은 재앙을 말함이니라. 집은 지혜로 말미암아 건축되고 명철로 말미암아 견고하게 되며 또 방들은 지식으로 말미암아 각종 귀하고 아름다운 보배로 채우게 되느니라. 지혜 있는 자는 강하고 지식 있는 자는 힘을 더하나니 너는 전략으로 싸우라. 승리는 지략이 많음에 있느니라. 지혜는 너무 높아서 미련한 자가 미치지 못할 것이므로 그는 성문에서 입을 열지 못하느니라. 악행하기를 꾀하는 자를 일컬어 사악한 자라 하느니라. 미련한 자의 생각은 죄요 거만한 자는 사람에게 미움을 받느니라. 내가 만일 환난 날에 낙담하면 내 힘이 미약함을 보임이니라. 너는 사망으로 끌려가는 자를 건져주며 살육을 당하게 된 자를 구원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말라. 내가 말하기를 나는 그것을 알지 못하였노라 할지라도 마음을 저울질하시는 이가 어찌 통찰하지 못하시겠으며 내 영혼을 지키시는 이가 어찌 알지 못하시겠느냐. 그가 각 사람의 행위대로 보응하시리라. 내 아들아, 꿀을 먹으라. 이것이 좋으니라. 송이 꿀을 먹으라. 이것이 네 입에 다니라. 지혜가 네 영혼에게 이와 같은 줄을 알라. 이것을 얻으면 정령이 네 장래가 있겠고 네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악한 자여, 의인의 집을 엿보지 말며 그가 쉬는 처소를 헐지 말지니라. 대저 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지느니라. 네 원수가 넘어질 때에 즐거워하지 말며 그가 엎드러질 때에 마음에 기뻐하지 말라. 여호와께서 이것을 보시고 기뻐하지 아니하사 그의 진노를 그에게서 옮기실까 두려우니라. 너는 행악자들로 말미암아 분을 품지 말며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라. 대저 행악자는 장래가 없겠고 악인의 등불은 꺼지리라. 내 아들아, 여호와와 왕을 경외하고 반역자와 더불어 사귀지 말라. 대저 그들의 재앙은 속히 임하리니 그 둘의 멸망을 누가 알랴. 이것도 지혜로운 자들의 말씀이라. 재판할 때에 낯을 보아주는 것이 옳지 못하니라. 악인에게 내가 옳다 하는 자는 백성에게 저주를 받을 것이요 국민에게 미움을 받으려니와 오직 그를 견책하는 자는 기쁨을 얻을 것이요 또 좋은 복을 받으리라.
적당한 말로 대답함은 입맞춤과 같으니라. 네 일을 밖에서 다스리며 너를 위하여 밭에서 준비하고 그 후에 네 집을 세울지니라. 너는 까닭 없이 네 이웃을 쳐서 증인이 되지 말며 네 입술로 속이지 말지니라. 너는 그가 내게 행함같이 나도 그에게 행하여 그가 행한 대로 그 사람에게 갚겠다 말하지 말지니라. 내가 게으른 자의 밭과 지혜 없는 자의 포도원을 지나며 본즉 가시덤불이 그 전부에 퍼졌으며 그 지면이 거친 풀로 덮였고 돌담이 무너져 있기로 내가 보고 생각이 깊었고 내가 보고 훈계를 받았노라. 내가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자 하니 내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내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아멘. 오늘 한 날도 기도하며 하나님 의지하며 살아가는 귀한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의인의 반열에 세움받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의인은 하박국 이 장 사 절이나 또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말씀에 있는 것처럼 오직 의인으로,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러니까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그랬는데 하나님 보시기에 의인은 누구냐? 하나님의 말씀을 아브라함처럼 의롭게 여기고 믿음으로 사는 사람, 말씀에 의지하여 사는 사람, 하나님 보시기에 의인이라고 하는 이야기죠. 우리 성도님들이 완전하지 않지만 하나님 보시기에 믿음으로 인내하고 믿음으로 바라보고 믿음으로 말씀을 행하면서 약속 믿고 승리하는 귀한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복합니다. 어, 지혜의 말씀입니다. 잠언은 다 지혜의 말씀인데 오늘 이십삼 절에 보니까 이것도 지혜로운 자들의 말씀이라. 아, 이것도 지혜로운 사람들의, 지혜자들의 말씀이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오늘 이십사 장 잠언 말씀을 보면 크게 네 가지 주제가 나옵니다. 의인과 악인의 모습을 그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야기하는 말, 말에 대한, 언어에 대한 이야기는 잠언에 참 많이 나오는데 말 잘해야 되겠죠. 그리고 행한 대로 하나님이 보응하신다, 갚으신다라고 하는 말씀이 있어요. 우리의 행함, 음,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 행함, 참 중요한 건데 행함에 대한 거, 행한 대로 갚으신다라고 하는 것과 마지막에 보면 이 빈궁, 어, 그러니까 게으른 자에 대한 교훈인데 가난함이 군사처럼 온다는 거죠.
자, 그러니까 이 네 가지 주제, 이것도 참 지혜하고 깊이 연관이 되어지는데, 자, 먼저 우리 악인 의인에 대한 모습을 한번 볼까요? 오늘 이게 일 절, 십구 절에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며, 제가 제목을 이렇게 잡아봤어요. 두 번이나 반복되는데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라. 일 절, 십구 절에 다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악인의 형통. 아, 그 얼마 전까지 그런 얘기들 많았죠. 부러우면 지는 거다. 궁금하면 오백 원. <laughs> 그 많이 이야기하던 음, 그냥 흘러다니는 이야기들 중에 우스갯말이지만 아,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부러우면 지는 거다. 아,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요, 선지자 하박국도 그런 질문을 하잖아요. 어찌하여 어찌하여 하나님, 하나, 사람의 눈에 보기에 어, 신정론이라고 그러죠. 하나님이 계신데 어떻게 악한 것이, 불의한 것이 존재하냐. 하박국이 가졌던 질문 가운데 하나이기도 해요. 하나님 어찌하여 어찌하여 하나님 살아계신데 이 불의한 것이 그대로 있습니까? 좀 어려운 말로는 신정론이라고 이야기하지만 이 어찌하여 어찌하여 불의한 것이 있겠느냐 질문할 수 있어요. 그런데 결국은 불의가 승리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예수님도 뭐예요? 이 가라지, 알곡과 가라지 같이 있을 때 음, 알곡을 키운다고 가라지를 다 낯으로 베지 마라. 왜? 이 땅에 있을 동안에 알곡도 다칠까 하노라. 아, 불의가 없었으면 참 좋겠는데, 정말 나쁜 사람들은 그때그때 다 그냥 하나님 쓸어버리시고 그랬으면 참 좋겠는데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믿음의 사람이라고, 우리가 의인, 의의 반열에 들었다고, 아니 하나님 보시기에 믿음 가지고 사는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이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마라. 악인의 형통, 악한 자의 형통, 부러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사실은 우리가 율법적으로 보거나 신앙적으로 보면 이 악인이 형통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의인이 형통하고 악인이 오히려 고난 속에서 헤매는 걸 봐야 사람들이 두려워서 다 신앙생활 의의 반열에 들 거 아니에요. 근데 그렇지는 않다는 거예요. 세상의 이치가 그렇지는 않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이 세상의 악과 의가 공존한다고 해서 악인 부러워하거나 악인과 함께 어울려 다니지 마라. 왜? 이 절에 보세요. 이 절에 보니까 그들의 마음은 강포를 품고 그들의 입술은 재앙을 말함이라. 사악하다는 거예요. 팔 절에도 나오잖아요. 악행을 꾀하는 자를 일컬어 사악한 자라 하느니라. 하나님이 인정하시잖아요. 죄에 가깝고 사람들에게 미움받기에 합당한 사람들이 약한 사람. 사람들이 하나님이 심어놓은 우리 안에 선한 양심이 있어서 다 보고 알 수 있다는 거예요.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알고 갚으시니까 십이 절에 나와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통찰하지 못하시겠냐는 거예요. 십이 절. 예. 마음을 저울질하시는 이가 어찌 통찰하지 못하시겠으며 내 영혼을 지키시는 이가 어찌 알지 못하시겠느냐? 그가 각 사람의 행위대로 보응하시리라. 악과 의를 이야기하면서 여기 하나님의 심판까지 같이 이어져 가는 거예요. 무엇보다도 하나님 아신다는 거예요. 깊은 데까지 통찰하시는, 뭐 우리 옛 속담에는 한길 사람 속을 어떻게 알겠느냐 그러는데, 하나님은 아무리 깊어도요, 사람은 한길 사람 속을 알지 못해도 하나님은 깊은 데까지 통찰하시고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보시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의도를 가지고 행했는지도 하나님은 아시고 그것까지도 다 갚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악인은 무엇보다도 이 십육 절 말씀 보세요. 십육 절에 보면 대저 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말미암아 엎드려지느니라. 하나님의 심판이에요. 그러니까 잠시 잠깐의 풀도 시들잖아요. 아름다운 꽃도 시들, 시들어, 시들어 버리잖아요. 그런 것처럼 잠시 잠깐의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라는, 이게 지혜라는 거예요. 당장은 힘들고 손해보는 것 같아도 의인의 반열에 서 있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서 있으라는 거예요. 승리는 누가 주시느냐? 하나님 주신다는 거죠. 하나님. 어제 화요일 날 어머니 기도회 하면서 우리 최태용 목사 본문, 그게 로마서 팔 장 이십칠 절 말씀 한 절 가지고 말씀 전했잖아요. 그 팔 장 이십칠 절 말씀이 뭡니까? 거기에 보면 그런 말씀 나와요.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하나님이 계시잖아요, 우리에게는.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악과 의가 공존하는 것 같지만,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를 주목하시는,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는 그 하나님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우리는 이겨놓고 싸우는 싸움을 싸우는 사람, 오늘도 환난이 없어서가 아니라, 우리가 병약하지 않고 건강해서가 아니라, 약할 때도 있고 넘어질 때도 있지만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우리를 보고 계신다면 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서거니와 악인은 그 재앙으로 말미암아 엎드려지느니라.
이 믿음 가지고 살라는 거죠. 하나님의 약속을 꼭 붙들고 나아갈 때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다는 거예요. 이 미가서에도 나와 있지 않습니까? 의인은 일곱 번 넘어져도요 다시 일어난다. 시편 삼십사 편에도 있잖아요. 의인은 넘어질 때도 있어요. 그러나 의인도 넘어질 때가, 엎드려질 때가 있지만, 넘어질 때가 있지만 아주 엎드려지지 아니함은 주께서 붙드심이라. 이 약속의 말씀 붙들고 나아가는 사람이 의인이라는 거죠. 그렇게 흔들리지 아니하고 주님 따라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리고 말을 잘해야 되는 말, 말에 대한 이야기가 또 나옵니다. 이 말에 대한 이야기 계속 나오는데 그, 어, 잘 말해야 돼요. 판단도 잘해야 돼요. 이십사 절 보니까 악인에게, 의인과 악인에 계속 걸리기는 하는데 악인에게 내가 옳다 하는 자는 백성에게 저주를 받을 것이요 국민에게 미움을 받으려니와. 아, 요즘에는요, 이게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이게 참 양극화라고 그러잖아요. 이게 뭐 이게 생각들이 다 달라가지고 자기 주장도 강하고 그러니까 뭐 중도도 없어요. 물론 뭐 성경에 보면 뜨겁든지 차든지 그러니까 우리가 의 편에 서야 되는데 뭐가 의인지도 어 정말 예전에 그, 그 연탄장수 이야기인가요? 거기 나왔던 이야기, 이야기처럼 밀가루 장수하고 시커먼 연탄 장수하고 싸움이 길어지니까 나중에 시간 지나고 나니까 누가 밀가루 장수고 누가 연탄 장수인지 헷갈린다는 거예요. 다 서로 뒤범벅이 돼서. 요즘이 꼭 그런 시대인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뭐가 옳은지, 예, 자기가 다 옳다고 생각하니까 주장하겠지만 어, 이게 뭐가 옳은지 틀린지도 하도 그냥 뭐 흑백 논리로만 가면 이게 정확하지 않아요. 그런데 그래도 말은 정확하게 해야죠. 악인을 옳다고 할 수는 없잖아요. 하나님 우리에게 선한 양심을 심어주셨는데 악을 옳다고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이십사 절 지혜를 얘기하면서 악인에게 내가 옳다 하는 자는 백성에게 저주를 받고 국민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라. 말 잘하라는 거예요. 이십육 절도 보세요. 적당한 말, 옳은 말도 해야 되겠지만 이 적당한 말 대답함은 입맞춤과 같으니라. 이 적당한 말, 참 적절하게 적당한 말 하지 않으면 이것도 요즘에는 참 쉽지 않은 세상을 삽니다. 말도 농담도 내가 생각할 때 농담이지 받아주는 사람이 농담이 아니면 그것도 적당한 말이 아니, 시기적절한 말이라는 게 있는데 정확하게 바르게 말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이왕이면 바른 말 하되 다른 사람의 마음에 칼을 대지 말아야죠. 말로 죽일 수 있다는 거예요. 적당한 말, 적당한 말 하는, 남 아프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거 나오잖아요. 이십팔 절에 너는 까닭 없이 네 이웃을 쳐서 증인이 되지 말며 네 입술로 속이지 말라. 이게 속이지 말고 남 아프게 하지 말라. 상처 주지 말라는 거예요. 예. 우리도 누가 말 잘못하면 기분 나쁜데 내가 말 잘못해서 남이 기분 나쁠 수 있잖아요.
근데 그거 생각하지 않고 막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요즘에는 참지 말고 말하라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그래야 건강하다고. 그, 그렇게 해서 건강하면 뭐 할 거예요? 남 배려하지 못하고 나만 건강하면 또 뭐 할 거예요? 그럴 필요 없어요. 말 잘해야 돼요. 왜냐하면 말은 의사소통이라고 그러는데 의사소통을 잘 해야 되지만 내가 던진 말 때문에 남이 힘들어한다면 그거 조심해야죠. 요즘에 그런 얘기도 해요. 아들, 딸에게 훈계할 때에도 내 아들이니까 내 딸이니까 어, 내 속으로 낳았으니까 막 말하지 말라는 거예요. 옆집 아이 어, 대하듯이 하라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우스운 얘기긴 하지만 그만큼 신경 써서 옆집 아이 대할 때 막 말합니까? 안 그러잖아요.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그게 참 쉽지는 않은 세상이에요. 그런데 지혜의 말이에요. 남, 나 아니면 다 남이잖아요. 실은 뭐 부부가 가장 가까운 사람이라고 그러지만 나 아니면 다 남이잖아요. 내 주체가 아니면 다 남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말도 까닭 없이, 예, 까닭 없이 이웃들 쳐서 증인되지 말고 내 입술로 속이지 말지니라. 말도 잘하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행한 대로 이십구 절에 보니까 너는 그가 내게 행함같이 나도 그에게 행하여 그가 행한 대로 그 사람에게 갚겠다 말하지 말지니라. 예. 내가 이만큼 당했으니까 받아봐라 이러지 말라는 거예요. 왜? 원수 갚는 건 누구에게 있다? 하나님께 있으니까. 그 히브리서 십 장 삼십 절에 보니까 원수 갚으시는 것도 하나님께 있대요. 근데 우리는 내가 갚아줘야 시원하거든요. 배로 갚아줘야지 더 시원하잖아요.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 행위마저 예수님은 원수를 사랑하라고 말씀하셔요. 이게 그거 사랑하는 거 쉽지 않습니다. 원수 사랑하는 게 어떻게 쉬워요? 사랑하지 못할지 못할지언정 내가 배나 갚지 말라는 거예요. 원수 갚으시는 것은 하나님께 있대요. 히브리서 십 장 삼십 절에 있어요. 하나님께 있대요. 하나님이 하실 일을 내가 하는 게 교만이잖아요. 그렇게 하지 말라는. 그리고 마지막 단락이 뭡니까? 게으름에 대한 경계인데요. 삼십사, 삼 절 사 절에 나옵니다. 내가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자 하니 내 빈궁이 강도같이 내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강도도 빨라야 되죠. 언제 뉴스 보니까는 오십칠 초 만에 그 뭐예요? 그 저기 금은방 다 털어가잖아요. 씨씨티비에 보여도 오십칠 초, 일 분 안에 다 털어간. 강도는요, 재빨라야 어떤 강도짓 가르치는 게 아니에요. 강도는 재빨라야 되잖아요. 하여튼 어쨌든 군사, 예, 요즘에는 선제 타격이다 뭐 이런 얘기도 하는데 군사는 뭡니까? 작전 빨리 어, 하고 빠져야 되잖아요. 가난이라는 게 그렇다는 거예요.
게을러지면 가난이 곧 밀려온다는 거예요. 순간적으로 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지런히, 잠언에 나와 있는 것처럼 부지런함, 개미에게 가서도 배워라. 얼마나 부지런합니까? 이 개미 가끔 여름이라 우리 교회 마당에도 부지런히 왔다 갔다 하는데 먹이 있으면 함께 연합해가지고 막 몰고 가고 그러더라고요. 배우라는 거예요. 다 하나님 만들어 놓은 창조물, 보잘것없는 피조물을 통해서도 배우라는 거예요. 그게 무슨 얘기예요? 부지런하라는 거죠. 웨슬리 목사님이 마지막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내 몸이 늙어서 없어지는 게 아니라 다 닳아서 없어지기를 원한다. 물론 닳아서 없어지겠어요. 근데 뭐 그렇게 부지런하게 주의 일 감당하면서 살라는 거죠. 다 하나님 맡겨놓으신 때만 사는 거니까 우리가 영원한 거 아니거든요. 일할 때가 있어요. 전도서에 보면 또 나올 거예요. 이제 잠언 전도서 뒤에 보면 일할 때가 있단 말이에요. 쉴 때도 있지만 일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할 때 하나님 기회 주실 때 게으르지 말고 열심히 해라. 예. 오늘 이 잠언 이십사 장에도 사실은 잠언 전체에 흐르는 주제들이 다 담겨져 있어요. 오늘 한날도 우리가 지혜가 필요한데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주신 지혜를 가지고 하나님 보시기에 믿음으로 약속 붙들고 잘 살아가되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지만 믿음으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붙들고 의인의 반열에 세움받고 오늘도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귀한 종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도 새날 주시고 약속의 말씀 붙들고 마음에 새기며 한날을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붙잡아 주셔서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온전하게 쓰임받는 거룩한 종들로 세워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쓰임받는 기쁨이 우리 안에 가득하게 하옵소서. 지혜를 더하여 주시되 하나님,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당장은 눈에 보일 때에는 손해여도 주님의 뜻 안에 있다면 반드시 하나님 일으켜 세워주실 줄로 믿고 의인의 반열에 서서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다윗이 기도했던 것처럼 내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주시고 우리의 언어가 격려와 위로가 되게 하시고 정말 바른 말, 옳은 말, 믿음의 말을 통하여 사람들을 세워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부지런하게 기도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는 종들에게 오늘도 있어야 할 은혜가 풍성하게 더하여지게 하옵소서. 드려진 예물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녀손들의 이름을 적어 주님 앞에 기도하는 모든 내용들이 기도한 것보다 좋은 것으로 응답되게 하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환우들을 위하여 주님의 이름으로 간구하며 기도합니다. 암으로 투병하고 있는 이들이 있습니다. 병원에 입원 치료 중에 있는 이들이 있습니다. 문제로 낙심하여 엎드려진 이들이 있습니다. 주님 붙잡아 주시고 고쳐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만을 자랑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무더운 여름이지만 우리의 안위를 주님 주장해 주시고 위로부터 주시는 샬롬의 평안을 더하여 주실 줄로 믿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